포?
오! 어, 이 선수 정말 허를 찌르는 덱만 들고 왔는데, 아, 이걸 칭찬을 해주고 싶은데 아쉬운 게
우와. 네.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포지션이 대장이에요. 와, 근데 지금 엘에이치에스 선수 고통 짚고 갔어요.
으아.
예, 고통 짚고 갔고 덱이 또 존스가 아니라 저 늪수의 괴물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 초반에 밀어붙일 수 있는 그 템포 플레이를 막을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 턴 넘겨야죠.
그냥 넘어갈 것 같거든요. 예, 다음 턴에 혹여라도 뭐 이글거리는 도끼 나온다 그러면은 늪수의 괴물 잘라주고, 이렇게 나오면 이거 이제 고통으로 잘라주고, 예, 나쁘지 않아요. 물론 좀 맞으면서 플레이해야 되기 때문에 아플 수밖에 없지만,
아, 여기서 빠른 고통.
여기서 이제 거품 무는 광전사가 나오는 게 최악이죠.
거품 무는 광전사.
아, 구울.
날뛰는 굴.
구울은 그렇게 큰 부담은 되지 않아서 이러면 동전 저 변화무쌍한 망령으로 갈 수도 있겠고요.
말씀하신 대로 망령 내는 게 가...
아, 고통은 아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지금은 망령 내야죠.
여기선 영웅 능력은 너무 수동적이거든요.
힐로 가나요? 너무 느려요.
예, 예. 이건 너무 수동적이에요.
지금 그냥 망령 내면서 일 대일 교환 유도하는 게 낫고, 뭐 도끼로 찍는다고 해도 다음 턴에 다음 턴에 사코니까 도끼 끊어주고 고통 끊고 이래도 되거든요.
그렇죠. 힐보다는 차라리 고통이 낫죠. 예. 동전을 아끼고 싶으면은 변화무쌍한 망령 보호막 때문인 건데 그럼 고통 써야죠.
음... 빠른 덱인데 역으로 느리게 간다.
이게 핸드에 파헤쳐진 악이 있었으면 이해할 수 있는 플레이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자, 일단 이 플레이가 어떤 의미인지 한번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내고 동전 보호막을 쓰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서도 동전을 아낀다.
아,
그럼 결국엔 동전을 끝까지 아껴서 어떤 플레이를 생각해두고 있는 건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격돌.
아 그래도 다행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죽음으로 광전사 끊을 수가 있어서 다행이고, 죽음 고통으로 다 끊어버리면 될 것 같거든요.
죽음.
그럼 맞춰갈 수가 있어서 좀 정리해야죠.
네. 오! 코르크론?
예. 생매장 실바나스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죽음 쓰는 거 아깝지 않아요.
혹은 여기서 지금 코르크론 동전 고통? 으로 간다.
아, 이게 동전을 쓰는 게 그렇게 좋은 플레이가 아니거든요. 전턴부터 안 썼으면 확실한 각 잡아야 돼요. 예, 그렇죠.
자, 죽음.
근데 이러면 고통을 결국 안 써서 손해를 봤죠.
고통.
예, 지금 한 육 데미지 더 맞은 거거든요.
힐 한 번 했던 판단. 네. 자, 그러면 요 코스트.
하나 내야죠. 예, 분쇄자 하나 내는데 이러면 음,
생매장으로 가나요?
실바나스도 괜찮아 보이네요. 예, 비숍이 나왔기 때문에 실바나스 가고 이 분쇄자로 정리하기가 힘들거든요.
네.
예, 그래서 하고 아케나이트.
그럼 본체. 이거 아케나이트도 본체.
아, 근데 아케나이트가 약간 도박수일 수가 있어서 예, 차라리 필드를 깔고 그 다음 턴에 상대한테 필드 정리하도록 유도하면서 예, 가는 게 더 좋아 보이죠.
자, 요정령까지 나옵니다.
아케나이트 갔으면은 지금 수액에 잘리면서 굉장히 위험할 수 있었어요. 만찬의 사제 하면서 힐해야 될 것 같거든요. 만찬의 사제, 동전, 보호막의 생각 훔치기 이런 식으로 버티면서 상대 필드 끊어 나가야 돼요.
그러면 아, 어, 실바나스의 방향은 어디로 가야 되나요?
실바나스의 어, 보호막을 써서 비룡을 잡는 게 제일 괜찮을 것 같거든요.
비룡을 잡는다.
예.
자, 지금 말씀해주신 그 회복하는 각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상대가 이렇게 달리면 수상하다고 느껴야 돼요. 아, 보호막을 만찬의 사제는 이제 상대한테 어그로를 끌어줄 수 있지만 마무리 일격 생각하면 의미가 없어요, 사실. 근데 실바나스는 체력이 올라가 있으면 잡기도 그렇고,
마무리 일격도 각이 애매하고,
예, 마무리 일격을 쓰기도 불안한 하수인이라, 아, 이건 실바나스 좀 빨리 죽이고 싶다는 판단이었을 것 같네요. 이렇게 했다는 건.
그러면은 검귀. 여기서 동전
동전 생각 훔치기에서 육 킬 더 하는 게 좋죠. 예.
말씀해주신 대로 생각 훔치기까지 들어갑니다. 글쎄요, 여기서 어떤 걸 가져가야 될지.
그리고 이게 좋은 이유는 혹시라도 되게 내면의 분노가 있으면은 교환각을 만들 수도 있어서, 어우, 라그나로스 가져온 거 좋고요.
우와. 네.
아, 황혼의 소잔 쓸 수 있으면 좋긴 할 텐데 쓰질 못해요.
자, 아케나이트 가야죠. 달립니다. 본체 삼, 삼, 육, 오 데미지.
이렇게 되면 근데 필드가 정리가 다 되고 무기도 없앨 수가 있어요. 어, 아, 예.
아, 지금 약간 중요한 순간이었는데.
아, 이거 수액 게임을 하고, 예, 만찬의 사제로 정리하면서 딱 막아내는 그림 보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자, 한번 볼까요?
그렇죠.
여기서
수액 괴물 그리고 만찬의 사제로 정리하면서, 어, 파헤쳐진 악 생각했네요.
본
예, 파헤쳐진, 파헤쳐진 악의 무기를 자르겠다.
파, 파악으로 가지고 오겠다. 수혜.
근데, 아, 글쎄요.
자, 이러면 체력 구거든요.
예. 이것도 좋을 수는 있어요. 예.
자, 여기서 필용.
막아내기만 하면, 오.
정말 이제 아슬아슬합니다.
마무리력.
수액.
아, 생명력 전환 안 하나요? 아, 이거 필드 잘라가면서 가고 있는데
자, 수액 두 개 쓰고 만찬의 사제.
이러면 버티는 그림 나오죠 지금. 코르크론으로 정리하면 되고 하나 더 나왔어요.
예. 와.
아, 코르크론 정리하면서 만찬의 사제 하나 더, 더 내거나 아니면 검기에 힐을 해도 되고요.
약간 본체 힐 좀 무섭지 않을까요?
검기에 본체 힐이
본체 힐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 근데 피해서 수액을 다 써서 그롬도 이건 좀 배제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여기서 어떻게 플레이할지.
일단 신중해져야 됩니다.
생매장.
어, 이거는 생매장에 힐하면서 최대한 힐을 좀 많이 하겠다? 어, 검기. 아, 근데 이러면 생매장 좀 아깝거든요.
자, 이번 턴 이제 볼까요? 드로우.
이게 이러면은 저런 분쇄자를 잡을 게 없어요.
오. 자, 죽음이 한 장 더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와, 글쎄요, 이거 좀 아쉬운 판단 될 수 있는데 지켜보겠습니다.
예. 자, 이번 턴 드로우. 파헤쳐지나?
아, 안 돼요. 이거는 그러면 라그나로스 내고 본체 힐한 다음에 저거 용기병 분쇄자 쳐놔야 돼요. 쳐놔야 돼요.
아, 위험합니다.
그거 말고는 없어요.
정말 위험해요.
아니면 파헤쳐진 악에 코르크론으로 정리한다는 건데 그러면 필드가 비어요.
필드를
상대가 먼저 라그나로스 내면 완전 불리해지거든요. 아, 글쎄요.
기도하나요?
안전하게.
기도 각인가요?
또 안전에 현혹되나요? 안전.
안전제일.
아, 근데 사제하는 사람들은 안전에 현혹될 수도 있어요.
<laughs>
항상 맞던 직업 아닙니까?
자, 여기서 판단 너무 중요해요. 정말 중요합니다.
아, 이건 근데 용기병 분쇄자가 라그나로스 잡아줘도 좋은 거라 본체 들어가면.
근데 불안한 건 저 구 데미지가 본체로 들어오고 뒤에 딜카드가 붙었을 때가 불안한 거예요, 지금.
예. 아, 근데 영웅 일격이 지금 빠졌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아, 현혹.
안전제일
어? 어, 이 와중에
역으로 달린다.
아예 배제했어요, 이거는.
우와, 세상에.
어, 더 과감하게.
역배제.
예, 과감하게 할 거면 아예.
자, 여기서 오 데미지. 자,
어, 이거 하나 더 나와야 돼요. 무기? 아!
우와, 안 돼요.
아, 부족해요.
자, 잡아야죠.
부족해요. 부족해요.
필드 잡아야죠.
예.
자, 그러면
와, 지금 사제 상대로 오히려 지금 아!
우와, 역해가. <laughs> 아, 경기 너무 재밌는데요. 여기서 잡아야죠.
꿀잼이에요, 꿀잼.
비쇼
이거 라그 가야죠.
라그입니까?
라그하고 본체 가야죠.
라그예요.
힐하면 되거든요. 아!
현업 되나요?
<laughs>
<laughs> 아, 근데 파헤쳐진 악의 비숍이 되고 또 힐이 되다 보니까 생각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럴 수 있어요.
예. 생각해볼 수 있죠. 힐각이 우선 아니에요, 사제는. 그렇죠.
으아, 이거 피 말려요.
아, 정말 피말려요.
아, 이거 정말 이거는 판단 차이예요. 라그냐.
아, 근데 이거 그롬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안전할 수 있어요.
자, 말씀해 주신 대로 파헤쳐지나 비숍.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서 실바나스 같은 거 나오면 전사 물면서 잡아야 돼요.
자, 실바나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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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거를
우와, 킬각! 끝났어요!
생각지도 못한 킬각을 저도 못 봤습니다.
아, 저희는 못 봤어요. 이거는 상상도 못했어요. 사실 앞에서 죽은 게 너무 많아서 이, 이게 만에 하나지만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우와! 야, 진짜 명경기 하나 나왔네요.
와, 엘에이치에스 선수 오늘 사제가 흥합니다.
와, 엄청납니다.
졸린곰 선수가 사제로 천정내열 보여줬는데 엘에이치에스 선수, 이게 느조스 사제의 운영이다.
천정내열 사제. 와.
와,
아, 저는 약간 그 전 타이밍에 달리는 판단 있잖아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생각을 안 했어요.
예.
달리는 판단에.
아, 저는 달릴 거면 라그나로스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오, 이 하수인을 늘리면서 상대로 하여금 개체수, 마치 위니를 플레이하는 그런 느낌처럼, 오, 그러니까 어그로 포지션을 잘 잡았다고 칭찬을 해줘야 되는 거죠.
예, 예, 예. 안전하게, 예. 아.
예, 어,
그렇죠. 자, 이러면 세트 스코어, 최종 스코어 구 대 육으로.
육으로.
아, 결국엔 킹천수 화이팅 팀이 우승을 거머쥐게 됩니다.
아, 예.
야, 이번 경기는요,
어, 결승이 사실 제가 좀 선봉 선수들에게는 좀 많이 해설로서는 많이 혹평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어, 이게 뒤로 가면서 저도 모르게 몰입이 되면서, 어, 예.
정말. 네네네. 어, 저도 굉장히 몰입했어요.
그 경기력이면 경기력, 덱이면 덱, 어, 모든 면에서 좀 만족을 하지 않았나.
어, 그리고 굉장히 좀 치열했었고, 머리 싸움도 굉장히 재밌었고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더 박진감이 넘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 맞습니다.
예.
어, 일단 이렇게 돼서 좀 오늘 최종 결과 이제 한번 대진표 보면서 한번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최종 결과 한번 만나보시죠. 자, 사 위에는 꿀팀, 삼 위에는 듀얼킹팀, 그리고 이 위에는 오라클 이 팀, 그리고 대망의 우승에는 킹천수 화이팅팀이 차지를 하게 되면서 우승 상금을 각각 나눠갖게 됐습니다.
아, 예. 예.
아, 일단 오늘 전체적인 경기 정말 재밌었어요.
지금,
예, 치열도 했고요.
네, 그리고 모두 이제 이 긴 경기 마지막까지 진행을 해주면서 굉장히 선수들 수고들 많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다음에도 더더욱 좋은 결과 거둬갈 수 있게 좋은 덱과 좋은 실력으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경기 굉장히 특히나 마지막 경기가 너무 재미있게 흘러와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예. 어, 예. 저도 모르게 이제 톤이 up되면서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중계를 하지 않았나.
예. 사실 이런 게 하스스톤이거든요.
예, 그렇죠. 이게 보는 그런 즐거움이라고 하죠.
예. 음, 그렇습니다.
예. 그런 부분을 시청자분들께도 예, 제가 느꼈던 감정 그대로 좀 전달을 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저희는 바로 이제 제삼 회 어, 하스스톤 헝그리컵으로 다시 돌아올 거고요. 역시나 그 대회 신청은 또 저희가 또 바로 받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어, 대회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등급 제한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 신청하실 수 있고요. 어, 그만큼 역시나 좀 더 좋은 추억 가지시고 어, 온라인 대회이기 때문에 또 특히나 집에서 편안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이제는 뭐 저희 어, 굉장히 또 오랜 시간 경기를 했고 사실 이번 달도 뭐 어, 주에 두 번씩 해서 총 네 번 경기를 한번 치르면서 중계를 했는데 어, 선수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고생이 많았죠.
그렇죠.
예.
저희는 사 일이지만 선수들은 이제 예선까지 하면 거의 이제 한 달에 칠 일 이상 여기에 투자하면서 이제 덱 준비도 쉬는 시간 동안 또 계속 준비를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피곤할 수도 있겠지만 예, 그만큼 열의가 있다라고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다 합치면은. 음. 그렇습니다. 아, 저희도 해설 너무 고생하셨고요.
예.
예. 어, 소감 마지막으로 한 번만 예, 말씀해 주시면은.
아, 예. 이제 항상 해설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제가 정확한 이제 정보 좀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이렇게 현장에서 느끼는 박진감 이런 걸 또 시청자분들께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좀 많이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습니다. 어, 오늘 경기를 토대로 어, 굉장히 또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어, 저희 스태프분들, 선수분들 너무나 고생드렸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저희 이제 슬슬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승! 이번에 제이 회 하스스톤 헝그리앱 팀 대회는 일 위 어, 킹천수 화이팅 팀이 우승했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저는 지금까지 오늘 또 역시나 진행을 맡았던 캐스터 기무기훈, 옆에는 게임 도움 말씀의 던 장현재 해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